네, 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영어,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2015년도 6월 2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이 문제 지칭 추론 문제니까 앞에 나왔던 대명사만 잘 파악한다면요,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문제 풀어낼 수 있어요. 때문에 정답률도 매우 높으니까요. 여러분들 고3 되어서요. 지금은 괜찮아요. 혹은 고3 되어서 이런 문제 틀리면 조금 뼈 아프겠죠. 자, 그러니까 계속 연습해서요. 단어 정리, 문법 정리, 그리고 문장 해석 정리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렇지만요. 문제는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줄입니다. 내가 어렸을 때요, 나는 게임을 했는데요. 어떤 게임? Power of Observation, 관찰의 힘, 뭐 관찰력이라는 게임을 했답니다. 누구와? 나의 아버지와요. 일단 나 나오고요. 나의 아버지 나오네요. 일단 했을 때 첫 번째로요. I was terrible. 나 끔찍했다. 즉 잘했어요? 못했어요? 못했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나는 못했는데요. But I'd get better. 점점 잘해졌다고 하네요. After 20 minutes, 20분 뒤에요. I felt like 뭐처럼 느꼈습니까? I feel like 뭐뭐 했다, 뭐뭐처럼 느꼈다는 거죠. I was taking snapshots with my mind. 아, 나의 마음으로 스냅샷을 찍는 거 순간적으로 내가 기억해야 되는 걸요. 사진처럼 딱 찍어서 기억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. 자, he taught me that memory. 그가 가르쳐줬어요. 나에게. 지금 나 말하는 거 나. 게임을 같이 하는 거 누구죠? 나의 아버지가 되겠습니다. 아버지예요. Taught me that memory or at least observation is a muscle. 자, 뭐예요? 관찰력이 근육이라는 것. 즉, 키울 수 있다 없다? 키워나가는 것이라는 걸 알려준 거죠. I've been flexing it every day since then. 그 이후로 계속했고요. Or at least trying to. 계속 하려고 노력했죠. Whenever I miss him, 내가 그를 그리워해요. 누구? 나의 아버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울 때요. I play the same game with my son. 아, 나의 아들도 생겼네요. 자, whose name after my father. 나의 아버지의 이름을 땄어요. 솔로몬이라는 사람이죠. 자, he is better it. 더 잘해요. Than I was. 내가 했던 것보다. 자, 내가 예전에 했었던 것보다 누가? 나의 아들이 더 잘한다고 하네요. 답 몇 번? 1번, 2번, 3번 중에 3번이 되겠죠. 자, 여러분들 선생님이 예전에도 말했지만요. 1번, 2번, 3번 중에 답이 나오면 똑같아요. 자, 만약에 내가 1번이 답이었어도 몇 번까지는 읽어봐야 돼요? 3번까지는 읽어봐야겠죠. 2번이 답이어도 3번까지는 읽어봐야 되고요. 3번이 답이어도 3번까지는 읽어봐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요. 1, 2, 3번에 유의하면서 문제를 푸시고 1번이 나와도 어색하지 않으니까요. 꼭 읽어보신 다음에 근데 1, 2, 3번이 똑같다면 4번, 5번도 충분히 읽어볼 줄 알아야겠죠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 건 뭐예요? 여기에 나오는 등장인물과 이 대명사가 누구를 가리키는지, 누구를 지칭하는지 연습하신다면요. 앞으로도 이 문제 틀릴 일은 거의 없어요. 다만 우리가 단어 해석, 문장 또 꼭 정리하셔야 여러분들이 내년을 위해서 실력 기를 수 있으니까 그것만 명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네, 다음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함께하는 영어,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